뭐 매운 것은 그 매운 거 피하라는 근거는 크게는 저는 없어요.
예.
어우, 최악이죠. <laughs> 야식은 최악이에요, 최악. 위장을 교란시키죠.
양배추 진짜 위가 좋아질까요?
근데 근거는 없습니다. 상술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산 사랑의 병원의 내과 부원장 전문의 이경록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위암 발생률이 되게 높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과도한 일을 해야 되고 폭음을 할 때가 많고 흡연 인구도 많고 이제 한국 사람들 다 짜게 먹죠. 뭐. 짠 것은 이제 위점막을 붓게 해요. 결국은 암의 유발 요인으로 판단을 합니다. 짠 것은요. 계속 짠 게 노출되면 이 위 점막에 음식이 닿고 그게 위 점막을 붓게 되고 이거 자체가 다른 어떤 변이를 일으킬지 모르기 때문에 안 짜게 먹는 게 좋은데 참 어려운 부분인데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봐야죠. 인스턴트는 최악입니다. <laughs> 인스턴트는 안 좋다는 건 다 알고 있죠. 뭐 인스턴트가 안 좋다는 건 다 알고 있는데 너무 편해요, 먹기 인스턴트. 근데 이제 우리 밀가루 이거를 다시 어떤 인위적인 것으로 인해서 붙여서 만든 음식들이라서 이게 위장에 들어가면 가루처럼 풀리겠죠. 풀리면은 위에서도 더뎌지고 소장에 자갈밭처럼 융모들이 있는데 그 사이에 끼이게 되고 변이 안 만들어지고 내려가지 않게 되고 이것 때문에 잦은 복부 트러블, 복통을 유발하고 안 내려가니까 변비가 되고 총체적으로 문제가 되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소염 진통제죠. 관절 통증, 허리 통증, 뭐 어깨, 무릎 통증 때문에 진통제 처방을 많이 받고 드시거든요. 다 알려진 것처럼 위, 그다음에 소장, 대장 점막을 상처를 줍니다. 그래서 소염 진통제는 이제 최소한 사용하는 걸 권해드리고요. 계속 먹으면 안 됩니다. <laughs> 이제 의사로서 이제 계속 먹어야 될 약은 이제 우리 꼭 만성질환, 이제 일례로 혈압약, 고지혈증약, 당뇨약, 갑상선약, 여성 호르몬제 정도이고요. 항생제, 진통제, 위산조절제 뭐 이런 계열의 약들은 증상이 좋아지면 끊는 게 맞습니다.
야식을 먹는 게
어우, 최악이죠. <laughs> 야식은 최악이에요, 최악. 위장을 교란시키죠. 내가 언제 음식이 들어올지 모르잖아요, 위가. 그러니까 항상 힘들 거 아니에요. 항상 스탠바이 하고 <laughs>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그게 또 움직이지 않으니까 살로 가고, 배에 살이 많아지면 위를 누르고, 위를 누르면은 위산 담즙이 역류를 더 하죠. 야식은 최악입니다. <laughs> 아침은 매우 중요합니다. 탄수화물 먹는 것들을 피하라고 하고, 매운 거는 괜찮습니다, 저는.
맵고 짠 거는요?
문제는 짠 게 문제예요. 짠 게. 안 짜고 매우면 좋은데 짠 게 너무 많이 들어서 저는 소량 짝 먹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매운 거 먹고 위에 궤양 생겨서 오신 분들이 <laughs> 있어요. 있는데 뭐 매운 것은 그 매운 거 피하라는 근거는 크게는 저는 없어요. 적절하게 음주를 해서 내 스트레스를 풀고 그 다음날 뭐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된다면은 드시는 것을 뭐 막지는 않는데요. 이제 과하게 되거나 몸에 해가 될 정도가 되면 끊는 게 맞고요. 상황에 따라 술 끊어야 될 분들 끊으라고 하고, 뜨거운 것은 이제 식도 점막을 자극해서 식도암의 유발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고령에서 많이 생기는 것이라서 뜨거운 것은 딱히 뭐 근거는 없습니다.
양배추 진짜 위가 좋아질까요?
근데 근거는 없습니다. 그런 이제 성분들이 위에 도움이 되고 속을 편하게 하는 잠깐의 효과는 있을 수는 있어도 과학자들, 의사들이 검증된 결과는 분명치 않고요. 상술입니다. <laughs> 이제 증명된 것들은 과학자들이나 의사들이 약으로 개발하고 일선 치료 의사들에게 가이드라인을 주고 이렇게 치료하라고 권고합니다. 효과가 없기 때문에 그 가이드라인에 들어있지 않고 쓰지도 않습니다. 세 가지 정도의 항생제를 복합해서 사용해서 헬리코박터를 제균, 박멸해 버리면은 위 점막이 노화가 좀 멈추고 새 살처럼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위에 노화를 막을 방법은 없어요. 위는 계속 이제 나이 들면 피부가 노화되는 것처럼 위 점막은 노화되고요. 어떤 식품이나 약물이 위장의 점막의 노화를 막고 점막이 젊을 때처럼 좋아지는 약은 없습니다. 그게 있다 그러면은 이제 뭐 노벨상 받을 일이죠. 그런 것보다는 규칙적인 식사, 운동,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 신선한 음식, 안 짜게 드시는 방법, 이런 것들이 더 이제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위를 비워두는 시간이 길어지면 위산, 담즙 여러 가지 자극하게 되고 위 점막이 스트레스 받고 노화가 많아지고 다른 병이 생길 수 있는 틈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때 음식이 들어가야지 음식을 섭취하지 않으면은 이제 위산 과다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잘 먹는 거고요. 다이어트 하시면서 다이어트 약을 복용하고 식사를 과도하게 안 하셨거나 다이어트 약을 복용하고 감염증에 많이 오셔요. 방광염이 생겼다거나 폐렴이 생겼다거나 장염이 생겼다거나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선하게 먹으라고 말씀드려요. 신선한 음식. 냉장고 믿지 마세요. <laughs> 냉장고. 어, 유통기한 이때까지니까 뭐 기간 돼서 먹지 마시고 어떻게든지 그때그때 먹는 것을 권해드리고, 유통기한 오래된 것은 믿지 마십시오. 오래 유통기간 된 것들은 일단은 안 먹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집밥으로 <laughs> 먹어라. 집에서 만들어 섬유질 많은 걸로 먹어라. 단백질 식사를 또 강조하고요, 저는. 왜냐하면 이제 모든 세포의 근원이기 때문에 단백질이 이 이야기를 한 뭐 오 분에서 십 분간 해요. 섬유질을 먹어야 이제 소장, 대장 쪽에서 섬유소가 이제 실타래가 만들어지고 거기에서 이제 유산균이 증식이 되고 변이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게 다 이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변이 편해야지 위도 편해지고, 위가 편해야지 이제 역류성 식도염 이런 것도 좋고, 위는 이제 많은 혈액이 가는데 날마다 음식을 먹어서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에 취약해요. 스트레스 받으면 혈관이 수축하죠. 스트레스 받으면은 위에 혈액이 안 가고 이것 때문에 위가 움직이지 않고 마비된 것 같고 헛배 부르고 이제 소화장애하고 명치 통증으로 시달리는 게 되고요. 약을 먹어주는 게 낫습니다. 소화기관 쪽 약을 드시는 것이 낫고요. 스트레스를 풀고 마음을 편히 갖고 휴식과 안정을 취하는 것이 이제 좋은 방법입니다. 인터넷이 문제예요. 너무너무너무 무서운 이야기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시고는 밤새 잠을 못 주무시고 공포에 떨고 너무 <laughs> 힘든 얼굴로 오세요. 그게 인터넷을 찾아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것을 믿으십시오. 검사, 의사의 객관적인 소견, 거기에 맞춰서 내 증상을 조율해 가야 됩니다. 아파서 오시거든요. 아픈 것을 조율을 하고 대부분 열 분이면 열 분 다 나을 수 있습니다. 환자마다 그 상황이나 처한 게 다르기 때문에 그 맞춰서 적절한 검사를 하고.
말씀하신 인터넷에 있던 내용들 거의 안 먹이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예. 어, 아니, 아, 예?
먹지 마세요.
네.
아니, 다, 아니, 근거는 없죠. 예. 근거. <laughs>